안녕하세요, 리썬쌤입니다. 자, 오늘은 교생실습을 가는 날입니다. 네, 참 기대되고 설레이지만 코로나로 학교에서 학생들을 쉽게 접근을 할 수 있지 않습니다. 하지만 재밌게 교생실습을 잘 할 수 있도록 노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자, 코로나 함께 극복합시다.
음, 음, 진짜
무슨 말인지 알아?
음.
삐가 왜 나와? 아, 썩?
안녕하세요.
민우 외동인가?
우리 체육과 동준쌤 딸랑딸랑.
오마이 갓김치. 어, 갓김치. 저녁이야. 삼 년 지났으면은
아직 현역입니다.
삼 년이면 인정해줘야지. 그 동생은
이라고 해서.
스페셜 준 인스타 친구.
애들이란 희석인데, 희석인데 애들이라니.
아, 희, 희석쌤이랑 친구야.
우리 인스타 친구죠? 스페셜 준 복
인친.
희석쌤 인스타 해?
이이이 복 이이이
희석이 안 할걸? 희석이 그런 거 안 해.
거의 강제잖아.
리, 리,
리히보.
오, 선,
선, 선글라스.
오, 쌤.
아, 쌤 어렵다, 쌤.
자, 쌤.
쌤, 아, 쌤.
쌤 어려워요?
아, 쌤 어렵네.
차 타고 왔어? 차 별로 없잖아. 어머님 차 타고 왔어.
약간 이런 식으로.
공부할 때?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자, 안녕하세요. 리썬쌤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자, 오늘은 교생실습 출근하는 날입니다. 어, 제가 일 등으로 와서 지금 출석부와 지금 불 켜는 거, 청소 등 어, 다양한 몇 가지를 제가 와서 실행을 했는데요. 참 재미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자, 오늘 교생실습 십일 차인데 어, 수요일부터 학생들이 학교에 등교를 해, 시작을 했어요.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최소한 거리를 두고서 접촉하지 않는 선에서 학생들과 소통을 하며 어, 재미있게 교생 실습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야, 하늘이 왜 이렇게 여기는 체육기구실입니다.
Everybody's here to find the love.
다 정리정돈이 되어 있어요. 어, 아,
Everybody's talking and having a good time tonight. I like it how you do it to me. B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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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 I like it how you cheating on me. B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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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 Everybody's here to find the love.
네, 안녕하세요. 이 학년 이 반 김종진 체육부장입니다. 예, 등교 이제 했는데 처음으로 이렇게 체육 시간을 가지니까 너무 즐겁고 어, 친구들이랑 이렇게 농구도 하니까 정말 즐겁습니다. 체육 선생님들 화이팅!
화이팅! 감사합니다. 자, 저기에 공이 <laughs> 있는데 어떻게 저렇게 있을까요? 정말 신기합니다.
맞아요. 맞아요. 처음 보는 초면이지만 잘생겼어요, 제일.
자, 오랜만에 체육 수업을 하는데 기분이 어떻습니까?
어, 너무 선생 잘생긴 선생님의 얼굴을 봐서 너무 기분이 좋아요.
아, 진짜?
네. 너무 좋아요.
안 다치게 즐겁게 신체 활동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저희 셋이 우리 반 비주얼이에요. 맞아요.
오.
예쁘나요? 예뻐요. 약간 일장이에요, 비주얼이. 일장. 그만 퇴장. 퇴장.
자, 오늘은 교생실습 마지막 출근입니다. 아, 뭐 했다고 벌써 삼 주가 이렇게 지나갔는지 모르겠습니다. 좀 많이 아쉬운 것 같아요.
자, 이복 선생님 교생실습 마지막이었는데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소감 말해, 소감.
어, 너무 아쉬워요. 수업 한번 못 해보고.
어, 어,
좋아하네? 좋아. 완전, 완전 행복해 보이네. 꿀 빨았다 이런 것 같은데.
자, 오늘 마지막 날이었습니다. 어, 삼 주 동안 교생실습 끝났어요. 자, 체육 화이팅! 이동재 선생님, 자, 삼 주 동안 교생실습 마무리했는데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아, 아, 시복이랑 하느라고 삼 주가, 삼 주가 너무 힘들었습니다.
아,
아, 내가 괴,
세 달 같았습니다.
아,
괴롭혔어야 되는데.
삼 일 봤는데, 아, 이틀 봤는데, 아, 삼 일 봤구나.
사 일 봤거든? 사 일, 사 일.
아, 다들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사 일이야. 삼 일이구나.
아니야. 아니? 엄청 너무 좋은데? 진짜 왜, 왜 이렇게 좋아요? 바람 좀 진짜 시원하다. 우리 여기서 그냥. 근데 나,
인당수에 빠져들었으니까.
어, 지금 이 분위기에 맞는 노래.
근데 나 한 십오 분 있다가 나올 거야.